자, 오랜만에 스피닝 노싱커 커버 낚시. 히트! 꽉 뭐고 이거? 어? 아, 나 씨.
내 일할 줄 알았다.
어, 욕 나오네. 젠장. 배스 낚시가 뭐 원래 그런 거지. 왔다. 쿠아 쿠아 싸. 이게 배스 낚시지. 우와. 우와. 어, 없을 수 없는 포인트. 와, 아까 수초지대에서 한 마리 놓친 놈도 이런 놈이 아닐까 싶은데. 으아. 휴. 자, 와, 오랜만에 사자 후반급 정도 되네요. 와, 한 마리 했다. 자, 요즘 다른 어떤 채비보다 스피닝으로 노싱커 웜으로 <laughs> 요렇게 와, 스피닝 드래그도 들으면서 잡는 재미가 좋아가지고 스피닝 쓰고 있는데 오랜만에 진짜 만족할 만한 사이즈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따, 나이스. 자, 지금 거의 커버 쪽에서 낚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용한 장비는 낚싯대는 L대지만 쇼크리더는 오 호, 그리고 합사는 일 점 오 호, 거의 뭐 농어 잡는 수준의 이런 채비로 갖고 왔고, 뭐 릴은 이천오백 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커버 쪽에 skipping으로 살살 넣어가면서 오늘도 하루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물었습니다. 히트! 자, 또 한 마리 나오면 잘 안 나오는데 또 나왔습니다. 어, 어, 어씨.
내 일할 줄 알았다.
나오다가 빠졌습니다. 지금 저희 나무 가지에 이렇게 약간 감기면서 빠졌는데, 자, 오늘 출조 나온 날짜가 구월 십이일 목요일이고 한 두 시경 됐습니다. 지금 해가 서쪽으로 지고 있고 이제 이쪽에 그늘지는 그런 포인트라서 이제 낚시 시작한 지 한 시간쯤 됐는데 이제 활성도가 점점 살아나는 것 같아요. 느낌적으로 들어가자마자 막 물어주고 뭐 그런 상황이 이제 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가 구미 캠핑장 상류 방향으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면 있는 그런 포인트인데, 여기 수몰나무가 멋들어지게 있습니다. 계속 이런 수몰나무가 이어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 커버 쪽에 노싱커로 스피닝으로 오늘 약간 긴장감을 느끼면서 낚시 또 해보려고, 스피닝이 요즘 너무 재밌어 가지고 베이트에 손이 잘 안 가서 이걸로 요즘 계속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몇 마리 잡았더만 웜이 이제 위에가 이렇게 해졌는데, 이럴 때는 또 반대로 꼽아서 쓰면 됩니다. 이게 뭐 꼭 방향을 맞춰서 쓴다기보다 이제 한쪽 방향으로만 고집해서 이제 쓰고 버리면 이 웜을 오래 못 쓰거든요. 그냥 방향 신경 쓰지 말고 또 반대로 이렇게 꼽아 가지고 앞뒤 상관없이 섀도우 웜이든 요런, 요런 형태 고기는 있으면 뭅니다. 예, 잘 던지고 정확하게 요렇게 포인트에 갖다 넣는 게 중요하지, 돈 많으면 그냥 뭐 한번 쓰고 다 갖다 버려도 되는데, 우리처럼 이렇게 직장인, 유부남 이런 낚시꾼들은 아껴 써야죠. 오, 자, 전방에 피딩. 자, 전방에 피딩 보이죠? 저 던져야 됩니다. 딱 걸렸다 오늘. 물어라. 지금 가을이 오기 때문에 애들이 많이 먹어야 되거든. 그렇, 그렇지. 왔습니다. 이게 스피닝 낚시요 이게. 자, 나와라. <laughs> 그렇지. 어, 젠장.
내 일할 줄 알았다.
바보 아이가. 아, 바늘털이. 방금은 뭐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어, 수초하고 같이 나오면서 바늘털이 또 빠져버렸네. 아, 지금 이제 가을이 오니까 애들이 먹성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피딩 보이는데 근처에 이렇게 던져주면 어김없이 물어준다는. 아, 낚시 재밌네. 이렇게 잡는 것보다 놓치는 날이 많은 날 짜증도 나고 재미도 있고 욕도 나오고 그런. 아, 자, 오늘 날더버가 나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역시나 낚시는 언제 와도 이렇게 매번 다른 상황과 재미를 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재밌네요 오늘. 어, 배가 길어 가지고 캐스팅 할 때마다 간섭이 자세가 좀 안 나옵니다. 이게 배가 길어서. 야, 낚시 한창 재밌게 하고 있는데 지금 소나기가 와가지고 카메라 뭐고 다 끄고 집에 가야겠습니다. 환장하네. 비만 안 오면 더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어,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또 새벽에 바다 낚시 가야 돼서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